안녕하십니까. 성균관대 SSK 중형단계 뉴노멀 시대 뉴데모크라시 연구단을 이끌고 있는 조원빈입니다. 이번 발표에서 연구 아젠다 및 연구 비전을 소개하고 지난 이 년 동안 저희 연구단의 연구 성과와 삼 년차 연구 계획 및 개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연구단이 포함된 연구 아젠다는 뉴노멀 시대의 새로운 사회적 규범과 공공성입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 비전은 뉴노멀 시대의 새로운 사회 변화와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뉴데모크라시 이론을 개발하고 적실성 있는 민주주의의 모델과 평가 기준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상정하고 있는 뉴 데모크라시는 정치 과정상의 민주성만이 아니라 안전적인 삶이 질견인 능력 및 사회 통합의 확립에 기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정치 체제를 의미합니다. 저희들이 뉴 데모크라시는 절차, 효능, 성과라는 세 개의 핵심 요소와 이들 세 개의 핵심 요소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뉴 데모크라시라는 새로운 민주주의 모델에 어떻게 평가되는지를 살펴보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중형 단계에서는 저희들이 뉴데모크라시 모델의 글로벌 적용 및 정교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 년 차에서는 뉴데몰, 뉴노멀 시대의 민주주의 위기와 대응을, 이 년 차에서는 다양한 정치 체제별 뉴데모크라시 모델 적용 및 평가를 마쳤고, 삼 년 차에서는 뉴데모크라시 모델을 재검토 및 수정할 예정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지난 이 년 동안 저희들이 연구단의 연구 목표를 얼마나 달성했는지 보겠습니다. 일 년 차, 이 년 차 각각 세 가지 연구 계획을 수립했었고요. 그 각각의 연구 계획에 대해서 충분히 달성했다고 저희들은 자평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어, 일 년 차에서는 칠 편의 논문 및 저서를 생산했고, 이 년 차에서는 십팔 편의 논문 및 저서를 생산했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킹에서도 일 년 차에서는 오십일 회의 네트워킹을, 이 년 차에서는 오십칠 회의 네트워킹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연구 성과 이 질뿐만 아니라 다양성에서도 어, 사십 퍼센트의 연구 성과가 에스에스아이, 그리고 사십 퍼센트는 케이씨아이, 그리고 저희들은 논문뿐 아니라 저서에도 힘을 써서 이십 퍼센트는 저서로서 연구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이 년 차에서는 영문 단행본인 타이틀이 New Democracy and Autocratization in Asia로 저와 공동연구원이 공동 에디터로 참여했고, 뿐만 아니라 어, 아시아의 민주주의 전문가들이 공동저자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 성과 확산을 위해서 지난 이 년 동안 정책 아젠다 반영을 칠 회, 정책 연구 및 사업 기획을 이십삼 회, 성과 확산 홍보를 위해서 사십 회, 그리고 특히 연 이 회로 뉴스레터를 발송하고 있습니다. 뉴스레터에는 글로벌 민주주의 동향 및 민주주의 관련 최신 논문을 소개하고, 어, 선거 동향 및 선거 브리핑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신진 연구 인력 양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어, 대학원생들이 케이씨아이 논문 이 편을 생산했으며 공저에도 참여했습니다.
열여섯 회의 학술회에도 참가하고 어, 참여 대학원생 중 석사를 삼 명 배출했습니다. 그중 한 명은 한국사회과학자료원 논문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브라운백 기회를 통해서 대학원생들이 연구 성과를 향상을 위해서 기여를 했고, 뿐만 아니라 대학원생들을 영, 민주주의 팀과 선거팀으로 나누어서 그들이 연구 업적을 뉴스레터를 통해서 어, 발표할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삼 년 차에서는 어, 그간 새롭게 추가된 세계 정치 경제 환경이 변화에 맞춰서 뉴노멀 개념이 수정이 필요하다는 걸 동의했고, 새롭게 정의된 뉴노멀 상황에서의 핵심 요소인 절차, 효능, 성과의 개별 개념 체계화를 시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개별, 음, 체계화된 개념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뉴 데모크라시라는 민주주의 모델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이 연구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 양적 데이터 및 질적 데이터를 구축할 텐데, 양적 데이터로는 케이지에스에스 이공이일 년 이미 확보를 했고요. 이와 더불어 온라인 설문 데이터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질적 데이터로 문헌조사, 엘리트 인터뷰, focus group 인터뷰 통한 데이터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이런 데이터를 통해서 공동 연구 성과물을 내고 국내외 학술회의를 참여해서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국내, 해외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민주주의 데이터 활용을 통해서 단행본을 또한 출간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리고 연차평가의 지적사항인 어, 첫 번째 공동연구 강화와 두 번째 뉴노멀 시대의 뉴데모크라시 개념 명확화 및 활용의 필요, 이런 지적사항에 대해서 삼 년 차에서는 충분히 반영을 해서 공동연구를 더 강화하고 말씀드린 대로 뉴데모크라시 개념의 명확화 및 활용을 할 예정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